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제 동료 과학자들이 아몬이 칼데르를 병력 수송 기지로 이용하고 있다는 걸 밝혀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놈이 사용하는 차원호는 공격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왕복선을 파괴해 그것들이 이곳을 떠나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중앙 차원호가 활성화됐습니다. 곧 아몬의 왕복선들이 그곳을 향해 출발할 겁니다.
추가 보급고가 필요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무인기 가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공짜 베스핀 가스 마음에 들어? <laughs> 그래, 다들 그렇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안 좋은 일인가요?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꺼이 도와주지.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세상에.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말,
계속하세요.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그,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날 재밌게.
아, 맙소사. 또 우리 목숨을 노리는 놈들이 나타나셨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도 참 예쁘게 하지. 날 재밌, 말도 참 그거 괜찮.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쁜 녀석들은 프로토스인 모양이야.
저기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
기꺼이 도와주지. 그거 말도. <laughs> 그래, 날 항상 말도 참 예쁘게 하지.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뭐든지 할게. 그러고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꺼이 도와주지. <laughs> 그거 괜찮겠네.
말해봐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말도 참 날 항상.
계속하세요. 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레이저 천공기 활성화.
적대적 병력 발견. 경계를 강화한다.
세상에.
저승사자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거
안 좋은 일인가요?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거기엔 동맹이 전투 중이야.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응? 날 재밌게 해줘. 그거 괜찮겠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광물이 부족해.
안 좋은 일인가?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알았다. 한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왕복선 다수가 중앙 차원호로 출발했습니다. 그 왕복선들을 파괴하는 것이 주 목표입니다.
말도 참 예쁘게 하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기꺼이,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자치령 함 즉시 출격 가능.
날 재밌게 해줘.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광물이 모자라.
간다. 간다니까.
그거 괜찮겠네.
저승사자가 도착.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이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주는
타격하라.
저승사자가 도착.
로맨스는 좀 이따 즐겨야겠어, 남편. 적들이 오고 있다고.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아주 아름답게 파괴됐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가서 도와줘.
그거 나의 날 재밌게 해줘. 항상 이렇게 상큼해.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아예.
광물이
아모니 근처에 있는 젤라가 성소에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우리 연구자들을 보내 조사해 보겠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하지만 호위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음? 그거 항상 이렇게 날 재밌게 해줘.
뭐야? 그게 다냐?
기꺼이 도와주지.
저승사자가 도착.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날 재밌. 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기꺼이 도와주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로로 향하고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
그래, 게다가 빨리 움직이고 있지.
사자가 도착했다.
좋아, 가서 날려버리자.
업그레이드 끝.
기꺼이.
에이, 후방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항상 이렇게 상큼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어.
저승사자가
저기 날 노리고 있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저기 날 노리고 있어. 그거 항상 이렇게 상큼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그래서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두말할 필요도 없지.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날 재밌게 해줘. 말이지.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어딜 도망가려고, 친구.
세상에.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항상.
무슨 일이죠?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그래서
준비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후방 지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날 재밌게 해줘. 기꺼이 도와주지.
항상 이렇게 설득력
용병을 구한다고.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저걸 없애려면 어서 움직여야 돼.
참 예쁘게 하지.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예, 대장님.
그거 괜찮겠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뭐든지 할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함대 출격 준비를 마쳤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짜잔! 깜짝 선물이 도착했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업그레이드 끝!
사신이 두렵지 않다.
그래서
적이 빠르게 접근하는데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응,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광물이 모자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알아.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은폐 유닛이잖아. 탐지가 필요하겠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그러고
광물이 모자라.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말도 참 예쁘게 하지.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뭐예?
음?
광물이 부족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발사!
그래서
차원로 두 개가 활성화된 게 감지됩니다. 왕복선들이 각 차원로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광물이 부족해.
날 재밌게 해줘.
적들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다. 무방비 상태로 당해선 안 돼.
사자가 도착.
광물이 부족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만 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광물이 부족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광물이 모자라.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자,
하늘에서 왜 뭐 필요한 거라도
교전을 펼치고 있어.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그래, 그렇게 하는 거야.
기꺼이 도와줘.
동맹이 전투 중이야. 광물이 더 필요해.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잡았어. 아주 좋아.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그래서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재미만 있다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광물이 부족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광물이 부족해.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건 우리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미라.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그건 그래서
광물이 부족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강해져.
광물이 부족해.
저승사자가
동맹이 지금 공격. 광물이 모자라.
말도 참 예쁘게 하지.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광물이 부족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세상에.
광물이 부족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끝내주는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하, 매혹적이야.
모자라.
우주 정거장을 투입해 전장을 달굴 준비가 됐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저승사자가 도착.
광물이 부족해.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저승사자가
광물이 부족해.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건설로봇 준비.
자치령 함대 즉시 출격 가능.
광물이 모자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넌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저승사자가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꽤 빠르긴 하지만 우리보다 빠를 순 없지.
저승사자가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그래서
소리 죽이는데? 널려 있는데 말이야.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광물이 부족.
세상에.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동맹이 펼치고 있어.
적들의 움직임이 바빠지고 있어. 금방 도착할 거야. 이런 거라면 미라가 최고지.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깔끔하지, 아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광물이 모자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이봐, 다들 잘했어.
광물이 부족해.
대원들한테 지불한 돈이 얼만데 그냥 죽게 둘 순 없어.
뭔 일 있어요?
그래서
저승사자가 도착.
날 재밌게 해줘.
저승사자가
그거 괜찮겠? <laughs> 세상에.
왕복선들이 차원로 세 곳을 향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아군 병력을 나누어 왕복선을 모두 저지해야 합니다.
저승사자가 도착. 그렇고 말고.
항상 이렇게 상큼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적대적 병력 발견. 경계를 강화한다. 정밀 타격 개시.
저승사자가 도착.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
그거 괜찮겠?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아, 정말 귀중한 승리입니다. 왕복선을 모두 제거했습니다.